4반 대 3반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해설이 진짜
네, 오늘 경기 3반의 라인업, 네, ST 신근원, 강준혁, 김태건, 신용석, 오민재, 이민재, 김한솔, 이상민, 이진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4반은 이주원, 서준영, 노승혁, 손환유, 현승효, 강소명, 한예준, 김주환, 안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4반에서는 주요 선수 노승혁
자, 안지우 학생, 안지우 캐스터죠, 캐스터. 저는 해설을 맡은 체육교사 이현수입니다.
캐스터가 더 못해.
네, 캐스터 안지우입니다.
와, 캐스터 역할에 대해서 좀 잘 알아둬.
근육맨. 아니, 서준원이 어떻게 주심이냐.
자, 이럴 때 캐스터가 자, 양팀 전술 지금 어떻게 보시나요? 이렇게 물어봐야지.
아, 지우가 해설을 너무 못해요.
네, 이현수 해설위원님, 지금 양팀 전술을 어떻게 보시나요?
아, 예, 지금 왼편에 3반 선수들, 오른편에 4반 선수들이 위치해 있는데요. 3반 선수들이 일단 초반에 지금 수비에 좀 집중하는 5백을 지금 구사하는 걸로 보이고, 마찬가지로 지금 4반 선수들도 4백으로 안정적으로 처음에 시작하고자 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초반에 실점을 막고자 하는 양팀의 감독의 전술적인 흐름이 느껴집니다. 캐스터 역할 알지? 아, 합니다, 합니다, 합니다. 캐스터 하는 거고, 아, 어떻게 보시나요? 하면 설명을 하는 게 해설이고. 자, 지금 경기 시작 시간을 주심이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
경기 시작되었습니다. 전진 패스. 측면으로 가겠습니다. 아, 이거 바로 뺏어버리는데요. 아, 이거 경계합니다.
계속 말해. 말을 씹어.
아쉽게, 네, 골라인으로 나가버립니다.
배석아, 너가 어디야?
골킥이죠.
너가 어디 옵사이드 라인 보는 거야?
말 끝.
네가 옵사이드 라인 어디 보냐고.
입니다라고 해요.
옵사이드 라인 어디 보냐고. 어느 팀 옵사이드 라인을 보냐고 네가 지금.
입니다. 이거 발음 어떻게? 입니다.
둘 다 옵사이드 라인 너무 많이. 너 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네, 이거 넘어지게 됩니다.
너 일로 가야 돼. 너가 이쪽 팀 봐줘야 돼.
넘어집니다.
네, 넘어집니다.
넘어지게.
제가 절로 움직이잖아 지금. 저렇게 움직이잖아.
네,
그쪽 옵사이드 라인 봐줘야 돼.
전진 패스 막혀버립니다.
막힙니다. 막혀버려.
어, 그림이 이렇게 하네.
꺼지라고.
자, 관중 난입하지 마세요.
네, 이거 주심의 판단이 좀 느려가지고 경기 진행이 말리게 됩니다.
아, 지금 드로잉이 선언이 됐네요.
4반의 드로잉.
핸들링으로 봤는데
선생님 뭐야? 핫도그야?
한 번에
아, 이거 아쉽게도 공격으로 연결되지 못합니다.
이거 알아서 해. 몇 대 몇이야? 근데 안 시작했어.
자, 지금 3반 키퍼 이진석 키퍼로 말할 것 같으면 학교 대표 키퍼로서 킥력이 상당히 좋은 선수죠.
저랑 비교해서 어때요?
간만에 이진석 선수의 골킥 전개됩니다.
오.
자, 한 번에 공격 전개가 가능한 선수인데 전술적으로 잘 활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아직 3반에서 충분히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옵사이드 아닌가요? 안서원 선수의 프리킥으로 전개됩니다. 멀리 갑니다. 아, 이거 바로 뺏기죠.
자, 지금 3반 신근호 선수는 중거리 킥 능력이 상당히 있는 선수로서 언제 슈팅을 때릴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주의해야 됩니다.
줘야죠. 좋은 전개. 신근호 선수. 어우. 네, 파울로
자, 팁 정당한 어깨싸움으로 본 것 같습니다.
좋은 수비. 이러면 3반에
자, 4반에 지금 주장을 맡고 있는 노승혁 선수가 4반의 키 플레이어죠. 과연 오늘 어떤 플레이를 펼칠지 기대가 됩니다.
아, 이거 킥이 좋지 못했습니다. 네, 이거 바로 전개하죠.
제 공격으로 공격 전환되지 못하고
아, 이거 핸들링이죠.
지금 어떤 판정을 했는지,
얼굴
지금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어떤 선수가 지금 부상을 당한 것 같습니다.
지금 발로 얼굴을 찼어요. 보통 이런 상황이라면 주심이 파울을 선언하는데 지금 어떻게 선언이 되는지 궁금하네요.
주심의 판단이 좀 느린 게 아쉽습니다. 좀 빠르게 빠르게 주심의 판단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과연
근데 이제 이렇게 보니까 보이네.
4반의 프리킥으로
아니 근데 안에 있을 때 진짜 안 보여.
자, 주심 거리 잡아줘야죠. 주심 9m 잡아줘야죠.
네, 이거 굉장히 각이 좋거든요.
지금 손전 주심 뭔가 대충대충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네, 지금 벽을 6명이 섰지만 지금 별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어!
좋은 프리킥! 낮고 빠른 프리킥.
아, 이게 수비수가 없었다면 바로 골로 연결됐을 장면입니다.
미쳤다.
3반의 코너킥으로 전개는 바로 역습 전개해야죠. 4반에게 바로
인간 씨발 말이 안 나오노.
네, 이거 전개하죠. 네, 갑니다. 드리블 좋습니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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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반대. 근데 줘야죠.
0대 0이지.
아, 이거 드리블을 너무 많이 쳤습니다. 이거를 바로
이거 이게 예상 밖의 전개예요. 원래 3반이 우세해야 되는데 이건 예상 밖의 전개입니다.
아, 진짜 미쳐.
자, 지금 주심 확실한 판정이 필요합니다. 지금 뭐죠 지금?
주심이 골킥이라고 하는데 지금 주심과 부심의 지금 의견이 충돌하는 것 같습니다.
말해. 그걸 왜 말하냐고.
페널티킥은 아니겠죠 설마? 지금 페널티킥을 선언한 건가요?
페널티킥을 선언합니다.
아, 페널티킥을 선언됐네요 지금.
야, 뭐야?
씨발 뭐야 이게?
와. 예찬이 지금.
됐다.
이걸 놓칠 리가 없죠.
와. 와, 뭐야.
4반의 주장 노승혁 선수가 프리킥을
저는 해설을 맡은 이현수 해설위원이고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봅니다. 근데 이러면 안 되죠 지금. 지금 주심의 판단이 지금 옳지 않았습니다.
이거 이번 리그 주심들의 정확하지 않은 판정 상당히 많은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네, 지금 아무도 지금 페널티킥으로 판단하지 못했는데요.
3반 진이야?
같은데요, 이거. 하지만 50도 경기의 일부라는 거 선수들 빨리 경기에 집중해야
아이 동그리 이전 선수. 와! 아이고 터치다
아니 바로
됩니다.
길어요.
뺏기죠. 바로 갑니다. 아, 이거
아, 이거 파울 주네요.
이걸 파울을 하네요.
아, 이거 파울 아닌데.
이걸 파울을 줍니다.
아, 서준아 미친놈.
지금 서준원 주심 멘탈 나갔어요. 지금 생각 없이 누르고 있습니다, 지금.
어!
내가 더 했잖아.
안 나오지? 나와.
아, 킥 좋아요. 킥 좋아요.
아 너무 길어요. 뭐가 좋아요?
아, 너무 멀었죠.
아 이거 해설.
멀었습니다.
아 진짜.
가만히 PK 넣어. 근데 왜 PK야?
몇 번 같은 주심 서준원인가요?
네, 맞습니다.
중심을 못 봐요.
아니 근데 진짜 저렇게 보면 몰라.
야, 3반 진이야?
네, 이거 경기 종료 후에 상황을 봐야 할 것 같은데요. 네, 공민 경험.
아유, 좀 길어요.
좋습니다, 수비.
좋아요.
바로 가야죠. 네, 길게 넘겨줍니다.
아이고.
이거 트래핑.
와!
이거 신근원 선수가 트래핑만 잘했으면 바로 골로 연결된 장면이었습니다.
한 번에 연결됩니다. 헤딩공.
자, 이주원이 윙어예요.
헤딩골 키퍼 잡을 수 있죠.
이주원 윙어면 절대 내릴 필요가 없어요.
역시 코치였으면 좋아요.
올리세요.
같아요.
같아요.
와야죠, 와야죠. 지금도 와야죠.
이거 침투 갔어요.
아, 접어야죠.
침투
접어야죠. 저거.
아, 이거 이게 바로 막힙니다.
아이고. 유영아 선수 패스, 패스.
바로 뺏기죠. 아, 이거 페널티가 안 붑니다.
오.
안 불어요. 이거 안 붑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이거 수비 잘 봤습니다.
파울이에요.
이거는 파울이 맞아요.
<laughs>
과연.
오! 아, 너무 잘했어. 아.
아, 이거 대단한 선방이었는데요.
어?
골.
어?
네, 이거 오른쪽, 오른쪽.
어?
드리블로.
아! 저렇게.
네, 골킥으로 전개됩니다.
재밌다.
아이고.
아, 이거 너무 많아요.
조금 전 헤딩은 정말 역대급 헤딩이었던 것 같아요. 키퍼 잘 막았습니다.
와, nice clearing.
좋습니다, 지금. 근데 하지만 지금 4반의 지금 공격이 뻥축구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저 5 아니야? 아니야? 오고! 왜?
불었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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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었잖아. 뒤에 봐야죠, 뒤에. 조심!
자, 옵사이드 선언됐었네요. 옵사이드. 경기 진행됩니다. 자, 4반, 3반 역습에 주의해야 돼요.
아이, 그래.
짧고, 아, 연결되지 않네요.
몇 분이요?
현재 농구장에서는 2학년 풋살 리그가 진행 중입니다. 아, 진짜 경성고등학교 활발한 학교네요.
저 뭐야, AC 밀란 롱볼이고
좋은 의미.
과연. 아,
공격은 있는데 뒤에서 올라온
맞춰라. 갑자기 햇빛이.
네, 이거 지금 3반의 공격 양상이 지금 뻥뻥 때리는 그 뻥축구로 가고 있는 상황이 정말 아쉬울 따름입니다.
아까 비 온 거 맞냐? 아니, 이거
전술, 그것도 전술이지. 수비가 많잖아.
주장이 논쟁이야? 어.
네, 3반의 공격 전개.
아까 그 브리킹 노렸어.
봐야죠.
좋아, 좋아.
아, 맞다. 멘탈 좋다.
3만 잘하는 데 많은데 왜?
3반의 드리블.
3반이 추천 아니야?
3반이 빨간색.
3반이 빨간색.
아, 넘어갔어요. 아, 저 이런. 아, 이태건 학생이죠.
치면 안 되죠.
이태건 학생.
김태관이에요.
아, 김태건 학생. 이태건 학생은 1학년 1반에 저희 반에 있죠.
이런 기회를 너무 아쉬운데?
아, 인사이드로 밀어만 넣었어도 골인으로 연결될 수 있었던 좋은 찬스.
아깝다.
너무 힘이 많이 들어왔죠.
아, 이게 안 들어가니 정말 아쉽습니다.
아이고, 킥 좀 아쉬워요. 이게 조금 아쉬워요.
마지막 마무리가 좋지 않으면 절대로 경기를 이길 수 없습니다.
<laughs> 아니 왜가 해설이야.
야, 아까 왜
3반의 드리블.
몰라.
1대0. 현재 스코어 4반 대 3반.
오, 나이스.
1대0으로 4반이 앞서고 있습니다.
그만, 그만. 아이고, 좀 길어요.
이긴다.
지금 3반의 수비가 좋습니다.
까지 해야 되는데. 사이드 아무도 안 때려.
압박해줘야죠. 아이고, 저렇게만 걷어내면 안 돼요.
아, 지금 4반의 수비가 상대 준비가 안 됩니다.
저렇게 하는 게 좋은 거 아니야?
사람을 보고 걷어내야죠.
그런가? 걔 저렇게 걷는 좋은 게 아니야?
자, 키퍼가 저렇게 골 area를 다 충분히 쓰고 있어요. 역시 학교 대표 키퍼
오.
이거 패스 전개돼야죠.
능숙합니다.
아이고, 저걸 안 뛰네. 끝까지 뛰어줘야죠, 저런 거는. 저런 건 결정적에 끝까지 뛰어줘야 돼요. 좀 아쉽거든요.
왜 그래?
왜 이렇게 더워, 근데 또?
그러니까
어!
아니 여기 나무 때문에 안 보여.
우와! 아! 아! 와, 홈런, 와.
자, 이렇게 전반 마무리됐습니다. 양팀 3분간의 휴식, 경기 바뀐 걸로 또 많은 변화가 생길 수도 있죠.
마무리 된 거야? 언제 시작이냐? 아, 이것 때문에 안 보여.
안 보이는데요?
자, 5반 시작합니다.
네, 5반 시작했습니다. 지금 3반 대 4반, 4반 대 3반. 지금 양쪽 공격수들이 조금 더 정신을 차려가지고 좀 더 침착하게 볼 마무리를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뭐라고? 밑대년으로 해, 밑대년으로.
안지훈
아,
갑자기 텐션이 높아졌어요.
왜 이래, 왜 이래.
네, 드리블. 바로 뺏기고 맙니다.
아, 야,
3반의 드로잉으로
어? 안 보여, 아니.
3반의
안녕하세요.
좀 주움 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5반 위네.
어.
빨간색.
아, 이거 드로잉 파울 아닌가요?
드로잉 파울 맞습니다. 하지만 주심 선언하지 않았네요.
아, 하지만 이거 부심이 보지 못하고 공격이 시작했다는 반칙입니다.
두 주심 모두
이러면 안 되죠.
지금 너무 싸우는 것 같은데? 너무 싸우는 것 같은데?
근데 진짜 이렇게 근데 안 해서 안 돼.
텐션은 높일 필요가 있는데 너무 무서워.
지금 몇 반 몇 반이지? 3반 4반이요. 3반 4반.
오, 공격이죠.
4반 역습입니다.
밀어줘야 합니다.
아, 온이다.
지금 잡질 않았는데 부심이 지금 옵사이드를 불었습니다.
자, 공이 터치한 후에 옵사이드 판정을 해야 올바른 거겠죠. 지금
모든 심판들이 조금 더 침착하게 경고를
핸들링 파울 선언했습니다.
이세 4반 쌤이야?
밀란 역습을 하나 먹겠다.
여기가 이러다가
아.
자, 슈팅도 충분히 가능한 거리죠.
로켓.
노승혁 학생의 킥이라면 직접 슈팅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노승혁 선수의 프리킥.
아! 역시 키 플레이어, 4반의 키 플레이어, 거의 골과 다름없는 킥이었습니다.
걸어가죠.
좋아요, 좋아요.
그분을 찾는 신동.
아,
아, 이거 드리블을 너무 많이 치면서 공격의 전개가
자, 살려줘야 돼요, 살려줘야 돼요. 압박 좋습니다. 4반 압박 좋아요, 4반 압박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역시 신용섭 학생.
와, 빠른 거 봐.
아, 사이로. 야,
좋아요, 좋아요.
아, cutback. 아, 야, 아, 이거 신용섭 학생 이거 오늘 기억에 남겠어요, 이거.
와, 알 넣었어. 와. 정말 대단한 드리블이었습니다. 수만 개 눌러놨으면은 한 달 내내 리플레이가 안 아, 이건 정말 대단한 알까기였지만 마무리가 조금 아쉽습니다.
아.
아, 4반 좋은 찬스를 놓쳤네요, 지금.
4반이 분위기를 얻겠다.
네, 지금 4반에 지금 분위기를 보고 있죠?
자, 후반전 4반의 볼 점유율 높습니다, 지금. 3반 뭐가 문제일까요? 선수들 구성이 나쁘지 않은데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네요.
어,
초반 실점으로 3반 지금 많이 정신적으로 흔들리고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아, 지금 3반 선수들 보면 공격 숫자가 너무 적어요. 지금 1대0으로 지고 있는 상황인데 왜 저렇게 수비를 계속 공하고 지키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네, 맞습니다. 지금 좀 전술의 변형을 줘야 합니다.
꼴 받네.
이러면 안 되죠. 아, 지금 양쪽 공격수들이 조금 더 호흡을 가다듬고 침착하게 마무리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것 때문에 안 보여, 나무 때문에. 사반 당연히
네, 킥을 봅니다. 이거 핸들링 파울로 프리킥으로 전개됩니다. 오, 빠른 전개. 아, 이거 좀 길었죠?
아, 예. 서로 호흡이 맞지 않았어요. 호흡이 맞지 않았어요.
이게
아, 킥 좋아요. 킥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수비. 네, 주심 파울 봅니다. 근데 이거 페널티킥인가요?
PK? PK라고요? PK라고요?
PK요?
PK 아닐 텐데.
아니, 아니다.
아, 아니네요.
여기 위험한데, 여기?
아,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이거를 PK를 본다기보다는 그냥 박탈감이었습니다.
9m, 9m 잡아줘야 됩니다. 9m. 자, 주심 9m 지금 한 5, 6m밖에 안 돼 보이는데 주심 그냥 경기 진행하네요.
이거 프리킥 가죠? 가자!
아,
정말 아쉽습니다.
양팀 킥은 좋아요. 킥 좋아요. 자, 거의 골대 다름없는 킥이었습니다.
아, 이거 정말 아쉽네요. 조금만 더 감겼더라면 경기의 양상이 확 달라질 수 있었지만
7분 남은.
지금 신영석 선수의 아쉬운 표정이 느껴집니다.
아, 예.
지금 3반에 정말 공격수들이 조금 수가 적어가지고 전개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안 되는데?
자, 4반의 공격, 3반의 공격으로 진행됩니다. 3반의 공격으로.
드리블 앞으로 찔러주고요. 이걸 오프사이드로 보네요. 오프사이드였나요?
VAR이 쓰는 있다 이거.
방금 방금 옵사이드 맞죠?
버스.
얘한테 돌려주겠다.
자, 더 깊숙이 들어가라고 노승엽 선수 지금 지시하고 있죠.
지금 힘과 자신.
자, 로킥으로. 오! 아! 백헤딩으로 골이 들어갈 뻔했어요.
편하게 막아야 돼요.
백헤딩으로. 좋습니다. 좋습니다. 연결된 잡아야 됩니다.
나요?
잡아야 된다.
키가 너무 작아요. 네, 아닙니다. 네, 죄송합니다.
돌려 이제 돌리자.
노승엽 선수의 골킥으로 공격 전개됩니다.
너무 잘하는데.
아, 거의 슈팅도 가능하네요.
아, 이거 조금 멀었습니다.
터치만 했으면 들어갔어.
이성석 선수의 골킥으로 공격 전개됩니다.
거의 뭐 양팀 골키퍼에서 계속 슈팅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자, 코너킥 선언됩니다.
키커끼리 뭐 비슷하냐? 코너킥이야?
코너킥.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코너킥 선언됩니다.
이 영상을 안 봐야 되는데? 4분 남았 4분.
이번에 득점을 해야 분위기를 바꿀 수 있어요.
골킥.
아, 하지만
오!
아,
아, 흑보.
아직 살아있습니다.
오!
신용석 선수가 잘 나왔는데, 아, 네, 이거.
아, 이번에 왼발에 걸리네요. 왼발에.
네, 독을 먹고 나간 코너킥. 신영석 선수의 코너킥으로 전개됩니다.
신영석 선수 평소보다 컨디션이 많이 안 좋아 보여요.
아, 이렇게 성의 없는 수비 좋지 않습니다.
아, 골킥 선언되네요.
아까운데? 하나씩 안 되냐?
안혜연 선수의 골킥으로 공격 전개됩니다.
아니 우리 얘네랑 같은 조라고.
드리블 좋아요.
합이 너무 안 맞아.
이주원 선수가 부드러운 드리블이 특기죠. 힘주지 않는 부드러운 드리블. 간격 조절만 하면 완벽할 것 같습니다.
오!
네, 갑니다. 좋습니다. 아, 지금 수비수가 너무 막
1대 1대 1.
네, 지금 4반 대 3반, 4반이 1대 0으로 리드를 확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3분 남았어. 그냥 구성 3분 더 주는 거지.
얼마 안 남았어 이제. 형준 몇 시야?
34분.
3번 남았어, 3번.
네, 지금 경기 3분 정도
경기 자체는 팀 자체는 3반 좋지 않냐? 네.
그런 관리.
오! 사이가 없잖아.
자, 이번에 기회 분위기 좋아요, 분위기 좋아요.
오, 역습이다. 이거 가야지, 가야 돼.
아, 너무 좋은 패스.
와, 지렸는데. 와, 지렸는데 진짜. 정말 다 빼었는데 거의. 와.
아, 주력이 안 좋아요.
이거 수비수 그냥 무너뜨렸지만,
한번 터치하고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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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됐습니다. 3반. 자, 거기서 끝내면 안 되죠. 반대편을 보든지.
너무 끈다.
지고 있는 거 아니야?
저 오비야, 오비다, 오비야, 오비야.
네, 옵사이드 볼입니다.
김태원 선수는
저 안 건드리고 제가 찔러보잖아.
빠르게 공격을
네, 지금 4반의 토트넘 한 골 리드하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살짝 수비수의 그 많은 인원을 둬가지고 공격을 잠그는 모습입니다.
나 좀 좋은데 그건?
지금 좋아요. 공격자 숫자 많아요.
네, 지금 토트넘
오! 연결됐습니다. 연결됐어요.
아, 이거 핸들링 아닌가요?
오!
네, 핸들링 볼입니다.
지금 뭐죠? 지금 뭐죠? 지금 뭐죠? 지금 뭐죠?
PK야?
지금 뭐죠? 지금 뭐죠? 지금 뭐죠?
누구 핸들링이야? 누구 핸들링?
아닌가?
주심 4반의
뭐야, 뭐야?
이게 4반의 됩니다.
공격으로 이런 어이없는
이게 맞나요?
PK 아니야 이거?
이번 G리그 주심 문제 있어요.
문제 있습니다.
저번 경기부터 해서 이번 경기까지 계속 주심의 어이없는 판단 미스로
저번 경기부터 해서. 우리 땐 괜찮았지.
혹시 돈을 받은 건 아니겠죠? <laughs> 이렇게 경기 끝나네요.
아, 이거 끝나네요. 아, 경기 PK 아니야?